한동안 학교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오랜만에 학교를 벗어난 일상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유튜브의 신께서 소재거리를 주셨습니다.
어머나 세상에.
때는 불어 시간, 선생님께서 글쓰기를 하신다면서 노트북을 가져왔습니다. 그렇게 노트북을 켜고 제 학교 이메일과 학교 비밀번호를 쳐서 제 학교 계정으로 컴퓨터에 로그인하려고 했습니다. 아무래도 동시에 여러 학생들이 접속하고 이 노트북을 저만 사용했던 것이 아니기에 제 정보를 가져오고 접속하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겁니다. 그래도 지금까지 경험으로 미루어 봤을 때 아무리 길어도 10분 이내로 접속이 되었고 아직 쉬는 시간이었기에 시간은 충분하다고 생각했죠. 그렇게 대략 30분이 지났습니다. 이 정도로 기다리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이거 유튜브 각이긴 한데 애매하게 접속되면 쓰기도 애매한데 라고 생각하니까 로그인이 되더라고요. 그런데 이상한 버그가 걸렸습니다. 무슨 짓을 해도 안 풀리길래 어쩔 수 없이 강제 종료를 하는데 종료하는 데만 20분가량이 걸렸고 어찌저찌 종료되어서 다시 켜고 로그인하는데 또다시 영겁의 시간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. 그래도 이번에는 제대로 켜지더라고요. 그렇게 종이 칠 때까지 남은 시간은 대략 10분 남짓. 10분이긴 하지만 기다리는 동안 종이에 적어둔 글을 대충이나마 옮겨 적기만 해도 나중에 할 일이 조금은 줄어들기 때문에 인터넷을 켜고 오피스 365에 접속하려는데 인터넷 속도가 암에 걸릴 것 같더라고요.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핫스팟을 켠 뒤 워드 문서를 열고 제목에 제 이름을 적자 종이 쳤습니다.